언제부터 적용시킬 건지, 어디에 적용시킬 건지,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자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적용이 되는 건지, 이게 일 주택인지 이 주택인지. 안녕하십니까. 역대급 취득세 중과 대책 덕분에 참 시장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취득세 중과를 적용함에 있어서 애매모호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정부에서 이런 애매모호한 부분들에 대해서 공식적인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번에 어떻게 취득세를 바꿨는지 짤막하게 보고 갈게요. 자, 기존에는 이 취득세율이 일 주택자부터 삼 주택자까지는 주택 가격에 따라서 취득세율이 달랐습니다. 어, 가장 높은 이 삼 퍼센트 구간은 구억 원 넘는 주택을 취득했을 때 적용이 되는 수치였고요. 어, 작년 말에 바뀌었었죠. 이 사 주택부터는 어, 취득세가 사 퍼센트가 됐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요번 칠월 십일 날 대책이 나오면서 바뀌었죠. 자, 어떻게 바뀌었냐면 일 주택자까지는 변동이 없습니다. 과거하고 똑같아요, 일 주택자는. 근데 이 주택자부터 이 주택에서는 팔 퍼센트, 삼 주택에, 삼 주택 이상부터는 십이 퍼센트로 취득세율을 과거에 경험해 본 적이 없던 수준으로 대폭 상승을 시켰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 혼란이 너무 가중되고 있어요. 야, 그래, 취득세 중과를 시키겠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그거를 언제부터 적용시킬 건지, 어디에 적용시킬 건지, 그러면은 갈아타기 하려는 뭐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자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적용이 되는 건지, 이게 일 주택인지 이 주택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혼란이 되게 가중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정부에서 보도자료를 내놓은 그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제가 그 궁금한, 궁금증 있으셨던 부분, 어, 좀 이렇게 해결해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적용 지역입니다. 자, 우리가 과거에 어, 칠월 십일 날 대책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 규제책들이 있었죠. 뭐 팔이 대책, 구일삼 대책, 뭐 십이 십육 대책 이런 큼지막한 대책들이 있었는데, 그런 대책들에서 담겨있는 규제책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뭐 조정지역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투기과열지구 아니면은 뭐 투기가, 투기지역 같이 흔히 말하는 규제지역에서만 적용이 됐었어요. 규제지역. 그렇죠? 자, 그런데 이번에 취득세 중과 조치가 나온 게 강력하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이번 취득세 중과 조치는요, 전국 공통입니다. 전국 공통. 그러니까 뭐 서울 수도권 이외에 저기 지방에 뭐 읍면리까지 이런 좀 소규모 단위까지 내려가셔도 그곳에 있는 주택을 취득할 때, 혹은 그곳에 내가 어떤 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뭐 다른 지역에다가 뭐 추가로 집을 하나 살 때 이주택자가 되는 순간 취득세가 팔 퍼센트로 높아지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번 정책이 굉장히 강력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자, 어찌됐건 과거 규제책들은 규제지역에서만 적용됐지만 이번 취득세 중과 조치는 이 전국에서 다 적용이 된다는 거를 우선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래, 이렇게 적용 지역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겠는데 그러면은 언제부터 이걸 적용시킬 거냐? 자, 원래 이런 규제책 같은 것들은요, 특히나 세율 같은 부분들이 바뀌는 거는 법이 개정돼야 됩니다. 단순하게 정부에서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정책할 거예요 라고 해서 바로 그 정부 얘기한 나온 그날부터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원칙적으로는 이 법 개정 이후에 취득하는 이런 주택들부터 취득세 중과 조치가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역시 어떤 원칙이 있으면 예외도 있겠죠. 자, 예외적인 조치도 물론 있어요. 칠월 십일 날 대책 발표하기 전에, 대책 발표하기 전에 이미 매매 계약이 이루어진 경우, 매매 계약을 이미 이룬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개정 전 취득세율을 적용을 합니다. 자, 이건 어찌 보면은 지극히 당연한 얘기일 수밖에 없어요. 왜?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칠월 일일 날 어떤 주택을 사기 위해서 부동산 매매 계약을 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동산 매매 계약하면 취득, 아니, 그러니까 계약서 쓴 날 바로 다음 날 뭐 잔금 치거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보통 중도금 넣고 잔금 넣고 할 때까지 일 개월 내지는 이 개월 정도의 시간 텀을 두고 부동산 매매 계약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법에서 봤을 때 내가 부동산을 취득하는 거는 등기가 넘어와야지 실제로 취득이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칠월 십일 대책이 발표되기 이전에 계약을 이미 쓴 사람들은, 아, 물론 잔금 진행까지, 그러니까 등기까지는 진행이 안 됐지만 사실 억울한 측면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칠월 십일 날 대책이 나올지 어떻게 알았어? 미래를 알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두드려 맞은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분명 억울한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전에 이런 어떤 경과 규정 같은 걸 두는데, 매매 계약이 대책 발표 전에 일어났을 경우에는 당연히 종전 규정으로 적용을 시켜줍니다. 자, 그리고 자, 구체적으로 이, 저, 이 경과 규정이 어떻게 돼 있냐는 어, 요번에 정부에서 발표를 했는데, 대책 시행일 이후 삼 개월 이내에 삼 개월 이내에 취득할 경우 개정 전에 취득세를 적용합니다. 자, 여기서 이 취득할 경우라는 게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등기, 등기를 득하는 겁니다. 취득할 경우 삼 개월 이내에요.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죠. 매매 계약하고 중도금 넣고 잔금 넣을 때까지 보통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당연히 지극히 정상적인 내용 했는데, 자, 하나 또 추가적인 부분, 아파트 분양 계약의 경우에는 아파트는 대부분 선분양을 하죠. 요즘에는 뭐 후분양도 일부 진행이 되긴 하지만 선분양을 합니다. 자, 선분양이라고 하는 거는 아파트가 짓기 전에 이미 매매 분양 계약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됐을 경우에 아파트가 실제 다 지어지고 내가 등기까지 받기까지는 짧게는 이 년, 길게는 삼 년까지도 시간이 걸려요. 자, 그래서 이런 아파트 분양 계약들 같은 경우에는 삼 년 이내에 어 이제 분양 계약서를 쓰고 내가 등기까지 취득했을 경우 종전 규정을 적용해 준다라고 이렇게 경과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어찌 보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부분일 거예요. 제가 사실 이번 대책이 나오고 나서 어 정부에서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을 잠재우기 위한 어떤 보조자료, 그러니까 해설자료가 나오기 전에 영상을 월요일날 찍었을 때에는 이런 부분들이 보도자료가 얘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자도 이 주택자니까 취득세율이 팔 퍼센트로 중과 적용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사실상 중과 적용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이사하기가 힘들어질 것이다 라고까지 얘기를 드렸는데, 그거를 말씀을 드리면서도 사실 좀 아, 이거는 불합리하다라는 생각이 한편엔 있었어요. 왜냐? 우리가 보면은요, 어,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이사 수요들 있죠? 이사 수요들. 내가 뭐 어떤 집을 하나 소유하면서 거주하고 있는데 아, 좀 더 나은 집을 찾아서 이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일반적으로 내가 원래 갖고 있던 집을 먼저 팔아버리고 잠깐 내가 어딘가에서 머물다가 새 집을 사서 들어가고, 이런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새로운 집을 사가지고 과거에 있는 거를 새 집으로 입주한 이후에 팔게 되잖아요. 일반적이잖아요, 그게. 그래서 양도세 부분에서 그런 부분들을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이라고 해가지고 비과세를 해주지 않습니까? 자, 왜 비과세를 해줘요? 그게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취득세 부분에서는 만약에 요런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자들에 대한 어떤 조치가 없다면 말 그대로 이 주택으로 하나, 내가 이사 가려고 뭔가 주택 하나 사는 순간 팔 퍼센트 적용되는 거란 말이에요, 취득세가. 그러니까 억울한 측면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을 계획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웠었는데 마침 보도자료 나왔습니다. 어떻게 나왔냐면 이 일시적 이 주택자는 취득세가 중과되지 않아요. 즉 우리 양도소득세에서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어, 이 비과세 혜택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 취득세 부분에서도 기존에는 이런 어떤 규정들이 없었는데 이번에 중과를 하다 보니까 어, 좀 어떤 불이익을 받는 분들이 있어서 이것도 중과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적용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적용이 돼요. 뭐 대책 전에 매매계약을 체결했으면은 그것까지는 인정을 해다, 해줍니다. 이런 부분 잘 숙지하셔야 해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번 칠월 십이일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서 특히나 이 취득세 부분에 어, 많은 분들이 적용을 하다, 적용이 되다 보니까 이게 전국에 다 적용되는 것이다 보니까 어, 나는 이런 경우에 어떻게 취득세가 적용이 되나요? 혹시 나는 이런 경우에 또 언제부터 취득세가 적용이 되나요? 굉장히 고민이 많으셨고 어, 궁금한 점이 많으셨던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오늘 정부에서 발표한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그에 대한 답을 드렸습니다. 아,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앞으로 좀 움직이시거나 할 때, 어, 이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